맑은 햇살 아래 연잎 위에 맺힌 영롱한 물방울처럼 한 예술가의 섬세한 영감이 깨어납니다. 물감과 물이 만나 투명하게 번지듯 이경희 작가 예술 세계가 우리 앞에 펼쳐집니다. 맑고 투명한 수채화의 세계. 작가는 연꽃이 지니고 있는 특유의 단아함과 부드러움에서 영감을 얻습니다. 물결 속에 부유하는 연잎과 연밥들이 저마다의 자리에서 제 역할을 다하는 모습에서 작가는 인생의 희노애락을 발견합니다. 우리 삶의 모습이 투영된 듯한 연꽃의 움직임과 속삭임은 작품을 통해 관람객들에게 따뜻한 공감을 전달합니다. 살랑이는 바람에 흔들리는 연꽃들의 합창. 이경희 작가는 말합니다. 연꽃을 그리는 순간 모든 근심이 사라지고 영혼까지 맑아지는 느낌을 받습니다. 어려움과 도전 속에서도 하루도 붓을 놓지 않았던 진정한 예술가의 열정. 변형되거나 이해하기 어려운 표현보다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을 추구합니다. 그의 작품은 관객들에게 잠시나마 마음의 평화를 선물합니다. 대한민국 회화대전 구상부문 특선, 대한민국 여성미술공모전 특선, 대한민국 수채화 공모대전 특선 등 수많은 수상 경력이 보여주듯 그 예술성은 이미 인정받았습니다. 이경희의 물방울 수채화 카페에서는 회원들과 함께 예술을 나누며 마카오의 수녀님부터 국내 미술 애호가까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전하고 있습니다. 삶이 고달플 때 그저 바라만 보아도 마음이 편해지는 그림을 그리고 싶습니다. 이경희 작가 연꽃 이야기는 우리 삶의 아름다운 휴식이 되어 계속해서 피어날 것입니다.